아, 씨, 좆됐네.
형과 아우, 아비와 아들이 칼을
아, 벌써 2렙이야?
법이야.
아, 진짜 존나 스트레스 받아. 씨, 괜히 봐가지고. 지랄. 아, 너 마나 없잖아, 이 싸가지 없는 년아. 일로 와, 일로 와. 아, 씨발!
아, 내 눈!
아, 씨발! <laughs> 아, Q를 잘못 썼어. 아, Q만 제대로 썼으면 죽인 건데, 씨. 아, 지지요.
상처를 돌볼 시간 따위
잘못 눌렀어. 예, 사람 새끼 아닌 건 저였네요.
A few moments later.
들어와봐.
우리를 억압하는 사슬 자기를 부숴달라 원하는
야, 이 새끼야, 들어와봐. 아, 씨!
나 비틀거리고 도망가 가가가가 가가가가 도망가 가가가가 가가가가 도망가 가가가가 꺼지라고 도망가. 내게로부터 멀리 가버렸죠. 위기도 보이지 않게 그 이름도 바꾸고 성향도 잔뜩 속여 잔뜩 취해 널 찾아다닐 때 고개 두고도 못 알아보게끔 두리방하다가 포기하게. 아니면 우리 쉽게 보내 여지 주지 말고 돼.
근데 활도 다른 팀들은 다
도망가 가가가가 가가가가 도망가 가가가가 가가가가 도망가 가가가가 가지라고 도망가 내게로부터 멀리.
완전 0.9잖아요. 우리가 그 사격은 우리가 더 잘해.